아, 여기는 지금 교전하는 것 같은데? 예, 여기요, 지금. 아, 여기. 아, 이게 지금 텔포 교전인데. 자, 중립연합들이 많아 보이죠? 페르치님 있고요. 예, 거님 노리고. 자, 그러나 지금 키퍼 쪽 대기 중인 인원이 좀 있는데. 아, 여기서 거님 파티가 지금 버텨주고. 나머지 파티들이 지금 동태를 준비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셰키님 있고요. 요건 좀 나쁜 남자 혈이고요. 동라인은 아니에요. 자, 여기에 텔포 한번 노린 거죠? 아직 안 오나요? 아, 오죠, 오죠? 오는 것 같은데. 예, 오는데요. 오죠. 자, 어떻게. 요새로 가서 교전하나요? 아, 이게 지금 요새로 가서 교전하는 거면 얼른, 에이, 저, 텔인데, 텔. 얼른, 얼른요. 에이, 이거 지금, 아, 여기 완전히 지금, 자, 거점텔. 아, 이거는, 자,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요? 아, <laughs> 정말 이거. 예, 준비했죠, 지금. 아, 이거. 자, 쏴바님. 고도님 노리고요. 지금 나쁜 남자 혈도 지금, 왔나요? 자, 지금. 안 보이는데, 안 보이죠, 아직. 자, 홍노잼 고도님. 페리치님만 지금 잡힌데, 펌님 노리고요. 자, 펌님, 펌님, 얌님 볼까요? 예. 아, 나쁜 남자들도 지금, 예, 여기 있어요, 지금. 아, 여기 왔죠. 이쪽, 위쪽, 후미 쪽에 지금 빠져서 교전 중이죠. 자, 을라님. 싸바님 볼까요? 예. 한국님, 한국님. 아직 어시가, 이제 라시. 그런데 이동장치를 지금 찍고. 아, 이거는 여기 이동장치로 뭐, 테라고 다시 오고 하나요? 얌님, 예, 무두님 노리고요. 자, 싸바님, 비상님 노리고. 아, 그니 땅, 아, 이거 이동장치 지금. 이거는 완전히, 거점텔 이동했다 다시 오고 다시 오고 하나, 뭐 그거 같기도 하고요, 지금. 자, 그다음 여기 이제 건임하고, 예. 근데 여기 다 있는데, 세경님, 덤님 노리고요. 자, 이쪽 한 파티는 따로 지금 교전 중이고, 얌님, 예. 윌라님 노리고, 이 파티는 따로 교전이죠. 자, 그래도 한 파티 한 파티, 예, 거의 파타파 교전. 그 모양인데 아래쪽이요. 여기 위쪽은 이제 다. 아, 여기요. 내가 최고임님도 왔어요. 지금 추가로. 이 파티. 자, 피리치님 있고요. 이거, 자, 예, 여기 완전히 승부 지금 노렸죠. 지금 텔포죠. 브로드열도. 아, 내가 지금 시방님 노리고. 사바님 볼까요? 예, 바람가바다님 노리고요. <laughs> 자, 시전, 예, 착한 향기님 본상. 예, 여기 노렸어요. 나쁜 남자예요. 자, 아래 한 파티 정도 좀, 예, 따로 좀 교전 중이죠, 여기. 예, 이렇게. 여전히. 아, 위쪽은 지금, 예, 사바님 파티. 에, 추가로 또 오네, 오는 것 같은데요. 에, 선봉들 천혜노님 하고요. 추가되고 있어요, 지금. 선봉대열도. 뒤쪽 휘젠 자이언티님 그리고요. 예, 광포님. 자, 아래쪽 교정 결과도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 이게 어느 쪽이든 미는 쪽이 위쪽으로 오겠죠? 자, 여기. 아, 이거는 지금, 예. 아, 얌님 파티가 오는데, 아래쪽에 그럼 밀린 거고요. 나쁜 남자열. 자, 이거는, 자. 아, 물빛 나름도 없고, 폭풍성자님도 없고. 아, 피곤해요. 예, 이쪽이, 예, 수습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아, 이거 지금 아직도 누른 것 같아요, 여기. 예, 여기 눌렸고. 자, 피리치님 있고요. 예, 썸타님 노리고. 아, 여기요. 나쁜 남자 해를 지금 밀렸어요. 사실, 예, 선봉대기 얌님 파티인데.
개성님 노래. 아, 파콜 했다? 나쁜 남자. 아니, 그 파콜, 니 밀는 거지. <laughs> 예. 여기 빠졌잖아, 약간. 저기. 아래쪽 그 존 상황에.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 지금 치열. 아, 여기까지 지금 이동했고요. 예, 여기 사바님 파티인데. 예, 예. 그렇지, 한 파티. 나쁜 남자 그쪽 파티가. 아, 이쪽. 예, 수습이 안 돼. 개성님 놓고, 빵님 놓고. 자, 고도님도 텔포 쪽에 있고요. 이 암님, 아, 여기 지금. 자, 아래쪽 교전도 지금 치열해요. 에, 여기 근데, 아, 위님하고 좀, 아, 조금 수습이 지금, 아, 에, 지금, 에, 죽긴데. 수습이 지금 안 됐고, 아, 류이치님 있고. 참, 부두. 아, 여기서 수습은 지금 뒤쪽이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자, 상임돈이 바깥이에요. 자, 광풍님 있고. 자, 아래쪽 볼까요? 여기. 에, 지금 다시, 에, 비상님. 자, 이 파티. 자, 이 파티 있고. 아, 이쪽으로 지금, 자, 폭풍성장님하고요. 한홍님, 아, 여기가 지금. 아, 이거 또, 파쿨한 것 같은데. 나쁜 남자열. 자, 한홍님, 예. 눈상태. 두본님. 아, 이거는 지금, 예. 수습이 지금 많이 안 돼요. 브루드열. 대신 재합류 같은 거는 지금, 해주고 있긴 있는데, 브루드열도, 그죠? 수습을 기다리질 않고, 예, 재합류하는 인원이 있고, 다시 지금 왔죠. 셰킨, 율라, 예, 덤님 노리고요. 아, 저쪽. 이쪽 교전해주고 있고. 세님, 이 얌, 이 파티 다시 이쪽에서 지금 상대하고 있죠. 다비님도 다시 가고요. 이쪽. 고도님. 아, 여기 지금. 일단 치열하긴 한데, 아, 여기. 안가바다님 논상태.
자, 많이, 디버프 많이 걸렸는데. 아, 진짜, 이게 죽게. 다시 남주칠성님하고, 다시 왔죠. 지금 물빛나라 은비님하고 별의영혼님. 자, 일단은, 바로, 이렇게 교전 합류는 지금 해주고 있어요. 자, 천상쿤님 상태. 브루드혈도 지금 교전 합류는 좀 해주고 있고. 아, 이게 과연 어떻게 결말이 날지. 아, 요즘 시간이 좀 없고. 서바님 볼까요? 예. 별의 영혼님 노리고. 아, 여기 지금 춘칠님 노리고, 샘타님 노리고 있죠. 예, 시저님 노리고, 고도님의 뒤로 빠졌고요. 아, 번진호님, 저쪽, 예, 또, 예, 다시 또 뒤쪽 돌아가는데, 저 파티가. 지금 사바님 파티 있는 쪽이죠. 길태미님 있고, 여기 지금. 아, 치열한데요, 이거. 그러나 지금, 예, 뒤쪽에, 아, 이게 좀 돌아왔어요, 또 한 파티가. 자, 천상칸님, 개성님 노리고, 사바님, 상인도님 노리네. 자, 아래쪽 여전히 교정 같죠, 지금? 여기요. 예, 지금 얌님 파티. 예, 맞아요. 저기, 예, 율라님 노리고. 여전히 지금 잡아두고 있어요. 서로 한 파티. 아, 여기 지금 항공님 있고 다, 아, 이쪽이, 예. 아이, 자. 이거 그냥 따라간 것 같은데, 아예. 아, 여기 지금, 자, 그냥 두고, 자, 가볼까요? 아, 이게 사실 보기 힘든 모양이 나왔는데, 아, 여기 낭, 자, 아, 파란가 보다, 이거. 자, 이건 뭐 어떻게, 한번 더 가볼까, 신전? 예? 에, 아니에요, 신전. 이건 뭐, 이쪽은 좀, 다엘마을까지 따라왔고, 다시 야영지 이제 갈 텐데. 예, 여기요. 예, 모양상 이건 좀, 뭐, 미름 모양이죠. 선봉대열이.